교정은 아프다고 잘 되는 게 아닌 건 확신하거든요. 그래서 한 육 개월, 일 년 지나서 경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좀 좋아지고 그러면은 다 하시는 말씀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의 박열입니다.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의사의 마인드가 있어요. 그 의사 자체가 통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. 교정은 아프다고 잘 되는 게 아닌 건 확신하거든요. 적정한 힘이 지속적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마음이 급하고 하니까 철사를 좀 센 걸 넣는단 말이에요. 그렇게 되면 너무 아프지. 근데 의사가 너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럼 환자도 당연히 아픈 거지. 그럼 아프게 가는 거예요. 일 년, 이 년은. 그게 중요해요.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. 그렇게 하던 병원들도 환자가 아프다 그러면 힘을 좀 조절을 하겠죠. 그럼 환자들은 아, 안 아프게 하면 교정이 좀 천천히 돼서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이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. 아프다 그러면 돼요. 그래서 아픈 통증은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교정하는 기간이 뼛속에서 치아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안 걸릴 수는 없어요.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, 단지 이제 그 체감하는 그 기간을 좀 줄이려면은 병원에서 챙겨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치료 시작할 때나 중간에 몇 번씩은 당신이 지금 교정을 하고 있는 목표가 뭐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, 그 목표대로 내가 약속한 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또 자료를 통해서 알려주고, 중간중간에 아픈 거를 또 좀 챙겨주고, 덜 아프게 좀 해주고, 둔한 사람은 둔한 사람대로, 예민한 사람은 좀 더 챙겨주고, 그렇게 하면은 그 체감하는 기간은 좀 덜 느껴질 수 있죠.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소통도 없고 자주 찔리고 뭐 아프긴 또 되게 아프고 그러면 훨씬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죠. 그래서 교정하고 난 다음에 유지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. 유지 관리가 어느 정도 되게 되면은 오히려 잇몸이 나쁠 사람이 좋아지는 거예요. 치아가 많이 틀어진 분들이 있잖아요. 젊을 땐 괜찮은데 교정 안 하고 서른 살, 마흔 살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백 퍼센트 잇몸이 나빠져요. 어렸을 때는 좀 괜찮을 수 모르겠지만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되면서 나빠지거든요. 그래서 교정해서 이렇게 펴놨잖아요. 잇몸이 좋아지죠, 오히려. 이게 중요한 게 교정병원을 잘 선택을 해야 돼요. 이게 이렇게 교정해서 잘 되는 것도 중요한데 끝나고 네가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. 그리고 이 관리를 많이 힘들지 않게 스트레스 안 받고 하는 방법까지 제공을 해야 돼요. 교정해서 나빠졌다? 그런 경우는 어딘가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. 환자가 관리를 덜 했든지 치료를 제대로 못하거나 제대로 했음에도 나중에 쉽게 관리하는 요령을 안 알려줬거나 그러면 나빠지는 거죠. 근데 그것도 일부예요, 일부. 교정을 제대로 하는 병원들 대부분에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챙기고 있어요.
그래서 이제 교정할 때 이런 걱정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걱정해야 될 부분은 되게 극소수예요. 그래서 상담 받으실 때 내가 여기 걱정해야 될 그룹에 해당되느냐, 그거를 의사랑 상의해 보시고, 대부분은 아니니까. 또 제 경험상으로도 이렇게 다 고민하다가 교정 시작했는데 이제 한 육 개월, 일 년 지나서 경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좀 좋아지고 그러면은 다 하시는 말씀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오 년 전, 십 년 전에 이렇게 시작할 걸 그랬다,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병원 잘 선택하시고 교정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